안녕하세요. 우리는 뉘예뉘예 치킨 연극자들입니다. 연극자 만든 사람은 라희, 시현, 민채, 민재, 재윤입니다. 등장인물은 호랑이, 원숭이, one, 원숭이, two, 양, 치킨입니다. 지금부터 우당탕탕 좌충우돌 뉘예뉘예 치킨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치킨 내놔!
어서 오세요.
치킨 3마리 줘! 여기서 지금 바로 먹을 거야!
여기 나왔습니다.
맛있다. 야! 치킨 맛이 이게 뭐야? 환불해주든가 새로 줘. 안 주면 내 입맛을 떨어뜨린 죄로 경찰에 신고할 거야.
사장님, 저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양념치킨 하나 주세요.
어이, 치킨아, 왜 내 말 무시해?
손님 오셨잖아요.
암튼 치킨 왜 이렇게 못하세요?
아니, 아까 다 드시고 맛있다고 하신 거 다 들었거든요.
아, 저 손님이 맛있다고 했는데 맛없다고 거짓말하는 거구나. 호랑이 씨, 그럼 왜 다 드셨죠?
아, 이거 제 여친이 먹은 거예요.
지금 여기 여자가 저밖에 없거든요.
암튼 여기 치킨 왜 이렇게 못하냐고.
여기 맛집 튜브에도 나왔고 백종원 아저씨가 고칠 게 없대요.
아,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네, 여기 뉘예뉘예 치킨집인데요. 호랭 씨가 거짓말. 그건 경찰에게 굳이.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사소한 일이 있어도 출동합니다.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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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두둥. 이게 뭐야?
당신은 거짓말을 했고
나쁜 말을 하였으므로 이에 체포한다.
아, 잘못했어요.
어쩔 TV. 그럼 한 달 후 만기 출소하지.
대신 그때부터 말썽 피우면 다시 10년간 감옥에 있을 줄 알아.
탈옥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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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교훈을 외우지.
교훈은 바로 나는 대한민국의 대표동물 호랑이이므로 착하게 굴 것을 맹세한다.
맹세한다.
다음부터는 우리 가게에 오지 마세요.
아, 내 인생 제일 큰 좌절이다.
찌르찌르찌.
아, 나 진짜 이놈들이.
너는 아오지 탄광으로 간다.
아참, 교훈.
그러니까 착하게 살았어야지. 지금까지 뉘예뉘예 치킨 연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양념치킨 많이 만든 거.